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돼지피그를 갖고 놀아볼 거예요. 먼저 한 집, 두 집, 세 집. 잘 날아가. 조금 발로 차면 날아가. 벽돌 안 깨져. 독굴 들어갈 수 있어. 이제 한번 재밌게 놀아볼까요? 한 집, 두 집, 세 집. 이렇게 게임을 해볼까요? 한 집은 벽돌집 너무 튼튼하지. 어디가 벽돌집이라고요? 한 집! 맞았어요. 한 집은 벽돌집 너무 튼튼하지. 두, 두 번째, 무슨 집? 튼튼하고 너무 튼튼하. 노는 집. 어떡해. 아빠 이거 좀 도와달라고. 음, 처음부터 다시 찍어. 처음부터 다시 찍어. 처음부터 다시 찍어. 나 이거 전부 다 해야 되는데. 어떡해. 나 좀 도와줘. 도와줘, 아빠. 이건, 이건 사진 알겠지? 이거는 사진이야. 사진? 안녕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돼지, 돼지 삼형제를 놀아볼 거예요. 늑대, 돼지 삼형제. 이렇게 지, 어떻게 집을 갈까요? 물 건너에서 서 있어요. 하나, 둘, 셋. 늑대가 찾아오고 있는데 어떡할까요? 먼저 하나, 둘, 비비. 가는 군데가 없어요. 집에 숨어야 돼요. 하나, 둘, 셋. 둘째가 어떻게 잡아먹을까요? 지푸라기지 후, 후. 아, 둘째야 살려줘. 히히히. 안 돼, 뿡. 셋째야 살려줘. 빡빡, 뿡, 뿡, 뿡. 호호, 쭈쭈쭈쭈쭈쭈. 빠바바, 뿌, 빠, 빠, 빠잉. 이제 어떻게 원래대로 해놓을까요? 삐리비리비비비비비비비 비비비 비 비비비비비비비 비 비비비비비 비 비비. 야, 아빠. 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 딩동댕동. 여러분, 이제 돼지 삼형제가 집에 원래대로 숨어볼 거예요. 이제 늑대는 어디로 가야지 돼지 삼형제를 빨리 잡아먹을 수 있을까요? 뱀뱀뱀 냠냠 뱀뱀 냠냠냠 냠냠냠냠냠 전부 다 무너뜨려야지. 오, 이거는 무너뜨릴 수 있죠? 이거는 못 무너뜨리고 잡아먹을 수는 있지만 그 굴뚝으로 들어가면 불이 있어가지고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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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도망가죠. So easy. 친구들, 밤하고 한해는 어떻게 온 걸까요? 이제 딱 다른 반으로 가봐요. Go go go! 가, 와.